현재 시각 오전 공사 시 십사 분, 일주를 시작한 지 열한 시간 됐습니다. 저희 첫 그룹, 먼저 출발한 그룹이 교대하기 약 삼십 분 전입니다. 우리 홍이 형 여기서 준비하고 있고, 저는 먼저 태워서 서귀포 문섬, 서귀포입니다. 제주에서 출발해서 이제는 서귀포 남쪽 여섯 시쯤으로 왔습니다. 이제 절반가량 남았네요. 이제 일 그룹이 또 쿼터를 좀 뛰어주고 마지막 이 그룹이 쿼터를 뛰어서 마무리하게 됩니다. 이제는 밤은 끝났습니다. 밤은 끝났으니까 앞으로 조심해야 될 사항은 더위와의 싸움입니다. 이 더위와의 싸움을 잘 지켜낼 수 있을지, 러쉬 러닝 크루가 잘 완주할 수 있을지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사이클 첫 주자, 아까 소개를 드렸죠. 민철, 홍입니다. 십이 킬로미터를 앞두고 있고 지금 느끼는 어, 소감 한마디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첫 주자라는 부담감 때문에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지만 두 번째 뛰는 거니까 그만큼 조금 더 안정적으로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확실하게 제대로 뛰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 레이스를 처음 시작했었는데 이 바톤이 저희한테 다시 돌아온다는 게 가슴이 두근거리는 것 같고, 이 친구들이 얼마나 고생하면서 여기까지 왔을까 또 고맙기도 하고, 그래서 그걸 잘 이어서 저희도 다시 뛰어나가 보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보자! 자, 러쉬에 뛰어서 제주 한 바퀴 열 번째 주자가 뛰고 있습니다. 다시 저희 그룹으로 넘겨와서 홍이, 민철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차량이 안 다니는 골목길은 이렇게 서행하면서 주자들 안전을 보장하기 위해 이렇게 딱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가보자! 화이팅 화이팅!
물 급수 해보겠습니다.
주자분들이 이렇게 차로 와서 받아가는 시스템입니다.
나이스.
민철, 아주 귀여운 단무지 두 명이 뛰어가고 있습니다.
귀여운 단무지.
화이팅! 단무지 화이팅!
지금 리듬이 너무 좋습니다. 발이 착착착착 감기고 있죠.
시작한 지 열두 시간이 넘었고 백이십칠 킬로미터째 달리고 있습니다. 아, 백이십칠 킬로미터가 시계에 찍힌 적이 있으신가요, 여러분들은? 아, 너무나 낭만이 있고 좋습니다. 조금만. 민철이 형 컨디션 좋아? 좋습니다. 좋아. 홍이 형은 어때? 좋아. 오케이, 가보자. 이 그룹 지금 교대 지점에 있습니다. 홍이, 민철을 기다리고 있고 민서, 정우가 뛰고 너무 지금 예뻐요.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리 든든한 포토, 지금 생생한 기분을 한번 전달해 주시죠.
여기 하늘 보세요.
아.
색감 보정 없습니다.
와, 보정 없는 이 무보정 화면이 너무 예쁘다.
네.
아, 러쉬티 이거 디자인 누가 했어요?
김담이 했어요.
김담, 김담, 김담. 와, 이제 우리 좀 살아났어요. 좀 더 힘을 내봅시다. 두 번째 사이클, 두 번째 그룹 십이 킬로미터를 뛰게 됩니다. 지금 느껴지는 생생한 기분 한마디 해주세요.
저나 정우나 한숨도 잠을 못 잤고, 특히 정우 계속 일을 했기 때문에 많이 피곤할 거예요. 그래서 저희는 원래 그 거리를 절반으로 나눠가지고 좀 부담을 덜어서 가져가려고 하고요.
정우 씨 한마디 해주세요.
자고 싶어요.
자고 싶어요. 온다 온다 오고 있습니다. 자, 홍이, 민철 오고 있어요. 이 장면을 포토로 담고 있습니다. 야. 가보자 가보자.
야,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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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마지막엔 진짜 빨리 뛴 것 같은데.
어, 보이니까, 보이니까 힘나서.
어. 여기 하늘이 너무 예쁘지 않아?
맞아 맞아.
어, 하늘이 너무 예뻐요. 아. 민철 씨 바지까지 젖었다는 소문이 있는데 사실입니까?
아니, 물, 물을 뿌리면서 저는 원래 땀이 없는 사람입니다.
네. 아, 땀이 없는 사람이군요. 네. 확인했습니다. 야, 이번 두 번째 사이클 십이 킬로미터 뛰었는데 어떠세요?
아, 첫 번째 때는 햇빛이 너무 뜨거워서 힘들었는데 두 번째 때는 이제 새벽에 해 뜨는 거 보면서 뛰니까 너무 시원하고 뛸맛 나더라고요.
아, 웃음이 정말 예뻐요 지금. 이야, 이야, 여기 한번 돌게요. 와. 자, 우리 또 가볼까? 자, 이제 열한 번째 주자입니다. 열한 번째 주자 정우 민서란 친구가 둘이서 같이 뛰어야 하는데 컨디션 이슈로 둘이 나눠서 뛰게 됩니다. 중간에 일 킬로미터는 같이 뛸 예정이에요. 어, 폼이 굉장히 좋습니다. 하늘도 너무 예쁘고 현재 시각은 공육 시, 시작한 지 열두 시간 반이 지난 상황이고 시계에서는 백삼십에서 백사십 킬로미터대를 찍히고 있을 겁니다. 가보자.
어때요? 지금 할만하십니까?
빨리 가려면 혼자 뛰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
빨리 가겠습니다.
빨리 가겠다는데요?
진짜 명언입니다.
멋있다.
출발하기 전에 했던 이 제주 일주와 지금 한 절반 정도 달려온 제주 일주를 비교하면서 좀 차이점이 있을까요?
어, 생각한 거보다 너무 정신이 없다.
음.
그리고 변수가 너무나도 많다.
가장 힘든 점은 무엇이었어요?
가장 힘든 점은 사실 막 그렇게 엄청 힘들 건 없고 모두가 힘들고 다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 크루원들한테 한마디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어, 정말 고생하고 있고 이제 반도 넘었으니까 조금만 더 힘내서 네, 잘 화이팅!
끝까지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다. 네, 화이팅! 가보자! 이제 민서가 와서 같이 일 킬로미터를 달리고 그 후에 정우가 육 킬로미터를 마무리합니다. 아, 둘이 또 같이 가보자.
둘이 그 합류 지점은 조금 더 앞쪽이었던 것 같은데요.
가보자. 좀 더 앞쪽이었어요?
너무 이쁘다.
어.
옆에 풍경 어때요?
풍경 솔직히 지금 눈에 잘 안 들어오는데.
아, 정말요?
그치. 좋아.
근데 너무 예뻐.
자, 열두 번째입니다. 몇 킬로 달리죠?
팔 킬로미터 달립니다.
팔 킬로미터 지난 러닝 마치고 이제 두 번째 러닝입니다. 지금의 생생한 감정을 전달해주세요.
벌써 아쉽습니다, 저는.
아쉬워.
네.
그러면은 이거 끝나고 더 뛸 수 있어요?
전 뛰고 싶어요.
아, 뛰고 싶다.
네. 발목이 허락할지 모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가보자. 파이팅.
약간 밤이었는데 지금은 또 하늘이.
또 찍어줄게. 오에스로 찍어줄게. 이야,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예쁘다.
가보자. 지금 순토 몇 킬로예요?
백사십오, 백사십오.
백사십오 킬로미터. 자, 시작한 지 열네 시간 됐습니다. 이야, 예. 아, 풍경이 너무 예쁩니다. 아, 팔월의 제주 무덥지만 저희 러쉬 러닝 크루가 한 칠십, 팔십 킬로미터를 남겨둔 순간입니다. 이렇게 바다가 쭉 보이는 게 쭉 이어져 있어요. 이제 우리는 성산 일출봉까지 또 가게 됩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차를 정차해두고 급수도 도와주고 포토도 도와주고 이렇게 있습니다.
아니야, 아니야.
이 킬로미터밖에 안 남았어도 아프면 쉬어야 돼.
아이고, 탔어? 괜찮아 여기?
혼자 뛸 수 있겠어요? 음, 이 킬로미터만 좀 해보자. 어, 지금 순도 몇 킬로예요?
나도 그럼 발목 지금
백사십구 킬로미터입니다. 아마 너 지금 현재 시간 일곱 시 사십 분 잠을 한 시간 잤습니다. 아, 조금 훈련 느낌이 나네요. 훈련 느낌이 나지만 지금 달려오고 있는 친구들을 응원하면서 잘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 백오십 킬로미터 정도 주파했습니다. 가연이 한마디에 삼 킬로미터 어떻게 뛸 거야?
더위를 한번 이겨보겠습니다.
좋아, 이겨봐, 이겨봐, 이겨봐. 진짜 고생했어, 진짜 고생했어.
화이팅!
가봐, 가봐, 가봐. 아, 나이스. 줄여주세요. 성주 화이팅, 성주 화이팅! 지금 원래 파트너와 함께 뛰어야 되는데 건강 상황 고려해서 혼자씩 달리고 있습니다.
아, 너무 더운데도 불구하고 이걸 다 해내려고 하는 러쉬 다들 노력이 너무 대단하고 저도 해내고 싶어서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화이팅해!